백 일의 기적 조건, 어떻게 하면은 그 사람이 백 일의 기적을 이룰 수 있는지 알아볼 수 있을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제 우리 공부에서 다 공통적으로 통용이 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수학이 있어요. 수학을 보고 이 사람의 앞날을 보려면은 뭐 점수를 볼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점수. 그건 이제 백 일의 기적에 맞지 않는 주제가 되기 때문에 지금 점수가 낮지만 나중에 높아져야 되는 거잖아. 이거보다는 뭘 보면 알 수 있냐면은 이 사람이 삼십 문제를 풀잖아. 그 다음에 틀린 거를 해설지를 보고 확인을 해. 그래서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할 수 있다. 어느 정도 수준까지한테, 고일 수준한테 일반적인 자세하게 설명을 다 할 수도 있다. 모든 문제 킬러 포함. 근데 이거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쉬워. 보고 하는 거 왜 못해요? 어떤 사람은 못해. 만약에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하면은 무조건 일 등급이 가능한 사람이야. 지금 일 등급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일 등급이 가능한 사람이고, 그렇지 않다면 일 등급이 힘든 거야 사실은. 대략 이제 수학은 이 킬러 문제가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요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대략 칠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일 등급보다는 좀 많다고 보거든, 실제 일 등급보다는. 그 중에서 일 등급이 이제 가려지는 거지. 근데 이게 이제 되게 웃겨. 어떤 학생들은 아 나는 그 정도 실력이 안 됩니다. 대부분 학생들은 그렇거든. 사실은 구십삼 퍼센트보다 더 많을 수가 있어. 제가 이제 어림잡아서 추측을 한 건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문제가 삼십 문제 있으면은 킬러, 준킬러 자기가 못하는 거 빼놓고 요것만 계속 반복을 해. 오해도 여러 가지 모의고사를 반복을 한다든가. 이래가지고는 점수가 안 늘어. 거기가 제일 핵심이거든. 이런 사람들은 나머지 쉬운 문제를 다 맞느냐? 그것도 아니야. 또 틀려. 그래서 결국 삼 등급, 사 등급 내려가는 거야. 계속 반복되는 거지. 그래서 뭐냐면은 여러분이 공부량을 늘리는 것도 굉장히 좋아. 난 양을 좋아하는 사람이거든. 그 이전에 이게 있는 거야. 사실은 마지막까지, 마지막에 이해까지 확장을 하고 있느냐의 문제인 거지. 그래서 사실은 단 일 회의 모의고사를 완벽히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 사람이 일 등급이 될 수 있다는 거. 거기서 출발하는 거지. 국어의 경우도 마찬가지야. 난 아이들한테 맨날 모의고사 강의 등 것도 하고 나면은 학생들한테 맨날 물어봐요. 이거 무슨 소리인지 알아? 그럼 설명을 해봐. 그럼 대부분 대답은 못해. 설지 보고 설명을 하고 설명을 하려고 막 기를 쓰고 하면은 되는 학생들이 내 느낌상은 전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야. 실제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국어를 일 등급 받을 수 있는 거지. 근데 수학보다는 국어는 전체를 이해하는데 일단은 조금 힘이 덜 든다고 봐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약간 양이 더 많을 거라고. 이 중에서 사실은 국어는 조금 특이하게 법이 어떠느냐, 태도가 어떠느냐 일 등급을 결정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연습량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요건 이제 제가 이제 인터넷 강의에서 주로 가르쳐드리고, 수학이랑 똑같아. 어떤 학생이 있는데 국어가 있는데 맨날 이래. 자기가 화작이랑 문학이랑 비문학이 쉬운 거하고 나머지 어려운 거는 아예 모르겠다. 계속 넘어가. 맨날 똑같아. 삼, 사 등급. 가끔 뽀록으로 이 등급 맞고. 찔리는 사람들이 엄청 많을 거야. 이 사람들한테 얘를 하라고 하면은 막 써. 열심히 쓰는데 결국 내가 무슨 말인지 물어보면은 얘기를 뭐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제시문을 가지고 선생님이 이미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해된 거에 근거를 두고 네가 알아들으라 하고서 대충 갈겨주는 거야. 만약에 이게 고일이 듣고 있다, 아니면 더 어린 학생들, 중학생들이 듣고 있다 하면 전혀 이해를 못하는 거야. 얘를 마지막까지 해설할 수 있느냐. 그래서 원래는 공부에서 양이 중요한데 사실은 이게 안 되는 친구들은 양을 해봤자 어차피 안 되기 때문에 백 일의 기적 조건에서 지금 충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맨 처음 할 일, 공부는 양이 우선이 되면 끝나. 근데 어떤 학생들은 양을 아무리 늘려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양치기 하지 말아라고 하는 이제 소리를 하는데 그건 어떤 사람들이냐? 그 이전에 있던 질적인 게 아예 충족이 안 된 사람들이지. 특히 이런 거. 이해가 안 되면 이해가 될 때까지 이제 머리가 뽀개질 때까지 되는, 하는 거야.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죠. 그죠? 사실 근데 국어는 좀 어려운 게 수학은 풀리면은 내가 이해를 한 거잖아. 국어는 내가 진짜로 이해했는지 애매모호한 경우가 있어. 그리고 독법 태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애매모호한 게 있어요. 이게 전략적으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사실은 고수한테 배워야 된다. 내가 그래서 인강을 특별히 출시를 한 이유가 돼. 이런 느낌이 들게. 사실은 내가 지금 킬러 문제에서 문제가 있는 거가 아니고 원래 나 개념부터 공부할 때 예를 들어서 수학이라고 하면은 개념 뭐 정의 있잖아. 그리고 국어라고 하면은 뭐 문학이나 비문학의 개념어라든가 아니면은 기초적인 어휘라든가 여기를 할 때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지나갔구나 이거야. 되게 웃긴 게 어떤 학생들 이런 경우가 많아. 나는 자기는 개념을 공부를 어느 정도 해서 개념을 다 알고 있습니다. 실전 연습이 필요합니다. 하는데 킬러가 어려워. 이거 개소리야. 사실은 만약에 개념을 진짜로 빡세게 제대로 했잖아. 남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이게 열나 힘들어. 그러면 그 다음이 킬러가 쉬운 거야. 킬러는 개념의 연속에 불과한 거야. 사실은 여러분이 어떤 공부를 하든지 간에 어디까지 박살 낼지를 생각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준거점이 되는 거지. 그지?